야. 아야야야야야.
이제 잘 찍어야 돼. 잘 찍어야 돼.
아야야야야야.
<laughs> 잘 찍어야 돼.
같이 놀고 있어요. 아야야야.
이제 여보세요 보자. 할머니 여보세요 해보자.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해봐. 자.
야, 이거 문제 봐, 문제.
여보세요.
자, 이제 여보세요 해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슝슝 랄라랄라라 슝슝. 자, 걸어봐봐. 자, 가자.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옳지. <clears throat> 걸음마.
얘 피부가 보여서 다 이쁘네.
깡추.
짠짠짠짠짠짠짠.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애기 잘하네. 애기 잘하네.
이제 깡추.
아이 잘하네. 애기 잘하네. 애기 잘하네. 애기 잘하네.
기분 좀 풀어. 기분 좀 풀어.
응? 다리 떤다.
너무 웃었나봐. 그치? <laughs> 머리가 파마한 것 같아.
이제 동물 과자 먹어?
동물 과자 먹어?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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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꽁꽁 했어. 자, 엄마 꽁꽁 해줘. 엄마 꽁꽁꽁꽁 해줘. 엄마 꽁꽁꽁꽁. 엄마 꽁꽁꽁꽁 해줘. 응? 자, 아빠 한번 봐. 민지 아빠 안녕.
이제 아빠 안녕 해줘.
아빠 안녕 한번 해줘. 자, 아빠, 아빠, 아빠.
안녕.
이제 아빠 안녕?
안녕.
아빠 안녕 한번 해줘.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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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응? 과자 하나 더 줄까?
어.
응?
언니 입속에 있어. 아, 이모 아. 이제 이모 아.
얘가 아 할 줄 몰라. 얘 줄 줄 몰라. 주세요 이거밖에 못해.
아, 주세요.
이거 심화학습이 필요해, 며칠간. 저 사진 되게 예쁘더라. 이렇게 뒤에다 물 둘을 뿌려가지고 그 앞에서 찍는 거야. 이 사진 되게 예쁘더라고. 자, 이제 하고 있자.
하나 쥐어줘봐.
지 입에 넣어.
내 입에 안 주고?
안, 얘 줄 줄 모른다니까? 주세요도 잘 못해. 자, 자, 이제.
눈이 괜찮아졌나?
민재야, 이모 아. 민재야.
관심도 없어. 자.
지 입속에 지금 있거든.
남을 줄 줄을 몰라.
이모, 하나 줘야지.
이모 주세요. 누구야? 곰돌이 안녕? 빠빠빠빠? 응, 곰돌이.
민재, 정에서도 투네.
빠빠빠빠?
어? 정에서도 투.
과자 엄마 이제 그만 주고 물 좀 줄까 봐요.
네. 물을 없어요. 제가 물을 안 갖고 왔어요.
일어나, 일어나.
정수기 물을 줄지 몰라.
뭐 인형.